안녕하세요. 5월 22일 매일 성경 말씀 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에스더 9장 20절에서부터 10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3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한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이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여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모르드개는 이 모든 사건을 다 기록하여 두었다. 그는 또 멀든지 가깝든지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길을 보내어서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날에 유다 사람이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났으며 그날에 유다 사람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초상날이 잔칫날로 바뀌었으므로 모르드개는 그 이틀 동안 잔치를 벌이면서 기뻐하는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글로 써서 지시한 대로 자기들이 시작한 그 명절을 해마다 지켰다. 유다 사람의 원수 아각의 자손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은 유다 사람을 죽여 없애려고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를 던져서 유다 사람을 다 없앨 날을 받았으나 에스더가 그 음모를 왕 앞에 말하니 왕은 하만이 유다 사람을 해치려고 꾸민 악한 흉계가 하만 자신에게 돌아가도록 하고 하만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아들까지도 장대에 매달도록 글로 써서 조서를 내렸다. 그래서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 두 날을 불러서 부림이라고 하였다. 이 모든 사건은 유다 사람 스스로가 직접 보고 겪은 것으로 모르드개의 글에도 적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 두 날을 그들과 자손과 그들에게 귀의하는 모든 사람이 해마다 정해진 때에 글에 적혀 있는 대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명절로 삼았다. 이 두 날은 유다 사람이면 어느 지방 어느 성읍에 살든지 모든 집안마다 대대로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 날이다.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은 유다 사람들로서는 거를 수 없는 명절이 되고 자손에게도 잊혀서는 안 되는 날이 되었다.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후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함께 전권을 가지고 두 번째로 편지를 써서 부림절을 확정하였다.
위로와 격려의 말이 담긴 그 편지는 아하수에로 왕국 127 지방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발송되었다. 이 편지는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을 확정짓는 것이다. 이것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 황후가 지시한 것일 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들 스스로도 기꺼이 부림절을 명절로 확정하고 그 자손들도 그때가 되면 금식하며 슬피 울면서 지키도록 하였다. 부림절에 관한 규정은 에스더의 명령으로 이렇게 확정되고 그것은 글로 기록되었다. 아하수에로 왕은 본토뿐 아니라 바다 건너 여러 섬에도 조공을 바치라고 명령하였다. 그가 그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이룬 모든 업적과 모르드개에게 높은 벼슬을 주어서 영화롭게 한 모든 내용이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조실록에 기록되어서 전하여 온다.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실권이 있었다. 그는 유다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을 받았다. 특히 자기 백성이 잘 되도록 꾀하였고 유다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도록 애썼으므로 같은 결의인 유대 사람은 모두 그를 좋아하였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모르드개가 공식적으로 글을 써서 유다인들에게 아달월인 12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지내라는 규례를 비준하여 보냅니다. 수산성은 15일에 잔치를 열고 그 외 지역은 14일에 잔치를 연 것을 합쳐 이틀 모두 명절로 정한 것입니다. 이 절기를 부림절이라고 부르도록 하였는데, 부림절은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은 것을 기념하는 날이며 이것을 축하하기 위해 서로 선물을 주고받으며 가난한 자에게도 선물을 하라고 명합니다. 형편이 되는 사람은 서로서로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기쁨을 표현할 수 있지만 형편이 어려운 사람은 명절에 선물을 주고받는 것이 부담되며 결국 이런 기쁨에 참여할 수 없이 소외됩니다. 그러므로 모르드개는 가난으로 인해 기쁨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가난한 사람에게도 선물을 주어 함께 기쁨을 나누라고 규례를 정했습니다. 모르드개는 백성들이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열던 잔치를 공식적인 명절로 만들었습니다. 부림절이란 말은 부르에서 온 것임을 본문을 밝히고 있는데, 이 설명에서는 하만이 악한 행동과 에스더의 용감한 행동을 특별히 강조합니다. 에스더가 죽음을 무릅쓰고 왕 앞에 나아갔기 때문에 유다인을 지킬 수가 있는 조서가 내려졌고 결국 유다인을 죽이려 했던 하만과 그의 가족이 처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만의 죽음은 그의 악한 행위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신 하나님의 심판이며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이끌어낸 사람이 바로 에스더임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드러난 영웅은 에스더이지만 숨은 진짜 영웅은 하나님이심을 암시합니다. 또한 에스더는 부림절을 지키라고 한 번 더 명령하는데 에스더는 같은 유다인의 입장이 아닌 페르시아 황후의 권세를 가지고 부림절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본문 31절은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금식을 명령한 것과 유다인들이 자신들의 생명과 후손을 위해 금식하며 부르짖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금식은 에스더가 모르드개를 통해 유다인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유다인들은 적극적으로 자신들의 생명을 위해 하나님을 찾았고 이런 승리를 얻은 것입니다. 결국 이런 기쁨의 결과가 오게 된 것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부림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인데 에스더의 명령을 통해 더욱 굳어져 책에까지 기록이 됩니다. 에스더서에서 에스더는 전체적으로 볼 때 성장형 인물입니다. 에스더는 처음에는 수동적이고 정적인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녀는 포로로 끌려온 유다인으로 부모가 없이 모르드개의 양딸로 자랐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특징은 아름다운 것으로 이로 인해 그녀는 왕비를 간택하는 때에 수산궁으로 끌려가게 되는데 이 과정은 철저하게 수동적입니다. 또한 궁에서 지낼 때에도 에스더는 내시들의 호의를 받는 수동적 인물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수동적인 그녀가 오히려 내시들의 호의를 얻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와의 관계 속에서도 처음에는 수동적입니다. 모르드개의 말에 순종하며 자신이 유다 출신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고 모르드개가 곤란에 처한 유다인을 구하기 위해 왕에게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자 두려워하며 왕에게 나아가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모르드개가 왕후의 자리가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느냐며 대안이 없다고 설득하자 이때부터 에스더는 능동적으로 변합니다. 이제 모르드개의 명령을 듣는 자에서 모르드개에게 명령하는 자로 변하여 모르드개에게 유다 민족과 더불어 자신과 함께 금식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강한 맹세와 결심을 드러내고 이때부터 에스더는 용기와 책략을 가진 전략가로 변하게 됩니다.
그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연약한 소녀에서 자기 민족을 구하는 지혜롭고 용기 있고 단호한 황후로 성장하게 됩니다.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소녀와 같은 에스더를 한 나라의 황후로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도록 이끈 숨은 조력자이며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보이지 않는 모습이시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섭리하셨음을 에스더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삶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오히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지만 하나님이 곁에 없는 것과 같은 때가 오히려 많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지만 이 책의 주인공은 철저하게 하나님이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순간일지라도 모든 삶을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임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의 결단으로 믿음의 도전을 시작할 때에 우리의 믿음의 도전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